자, 오늘은요, 여기가 어디냐면 저 맞은편이 이엘치과병원이에요. 여기가 이제 왜 중요하냐면 저 이엘치과병원의 자회사예요. 그래서 그 닥터 이엘 그 연구소에서 많은 연구가 그동안 진행되었고, 치약, 그 다음에 칫솔, 또 가글, 미백 여러 가지의 연구가 진행되어 왔어요. 여기 근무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유능하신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실 여러 가지 구강 제품이 있는데 쉽게 집에서 만들 수 있는 치약이나 가글이 있느냐, 있을 수 있느냐, 요거를 질문을 많이 하셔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직접은 만들지는 못하고 우리 선임연구원님께서 만드는 것을 같이 보고, 먼저 오늘 선임연구원님입니다. 유재현 선임연구원님 잠깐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닥터이엘 유재현 연구원입니다. 오늘 함께 가글을 만들어 볼 건데요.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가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준비물은 저희가 잘 아시는 소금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지꼭지 말린 겁니다. 말린 가지꼭지, 그리고 자일리톨, 이렇게 세 가지만 있으면 간단하게 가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물 500ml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물 500ml에다가 말린 가지꼭지 5개에서 한 6개 정도를 차가운 물 상태에서 넣어주고 끓이시면 됩니다. 한 10분 정도 이제 물이 끓어오른 다음에 10분에서 15분 정도 끓여주면 한 요 정도 상태가 됩니다.
끓으면 이렇게 우러나요?
네.
가지꼭지가, 가지가? 아, 우러나서.
네, 이 가지 꼭지가 우러나서 그 안에 있는 성분들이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끓여 놓으신 가지 꼭지 물은 차로도 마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우롱차나 뭐 이런 차같이 색깔이요, 보리차나 이런 차같이 아주 뭐 입에서 이 순간적으로 막 땡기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저의 원초적인 어떤 그 본능 그런 게 아닐까.
네.
근데 이거 가글 하면서 먹으면 안 되죠?
먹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 식용으로 가능한 제품,
상관없어요. 가능한 제품으로만 만들었기 때문에. 근데 시중에서 나온 가글도 먹어도 되나요?
보통 시중에서 나온 가글은 먹어도 문제는 안 되지만 굳이 드시는 건 권장하지 않습니다.
식약청에서 먹으라는 그런 문구는 없죠.
먹으라는 문구는 없습니다. 네.
배불리 먹는 사람도 가끔 배고픈 사람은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시고.
네. 가지꼭지 우린 물에 소금을 50g 정도, 저희가 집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숟가락으로, 큰 숟가락으로 5숟가락 정도를 넣게 됩니다.
생각보다 많아요. 큰 스푼, 5스푼 정도 소금을 넣는다.
자일리톨도 집에서 쓰는 큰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정도 넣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그 숟가락으로 그냥 저어주시면 됩니다. 녹을 때까지 저어주시면 가글이 완성됩니다.
그러면 아까 그 가지 꼭지는 어떤 기능을 하는 거죠? 여기에서?
가지꼭지는 이 가지꼭지 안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 성분이 저희 잇몸에 되게 좋은 성분입니다.
아, 잇몸에.
네, 그래서 저희 잇몸에 있는 그 출혈 같은 게 일어나게 되면 그 출혈을 막아주기도 하고요. 또 잇몸 염증 같은 걸 예방해주기도 하고 그렇게 잇몸에 되게 좋은 성분이 안토시아닌입니다.
가지꼭지 대신에 다른 거를 뭐 대체적으로 뭐 집에서 넣을 수 있는 그런 것들도 혹시 있을까요?
이런 안토시아닌이 들어간 성분들이 있다고 하면 그 성분들로 대체를 해도 충분히 가능할 것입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불소. 근데 불소는 시중에 팔진 않죠?
시중에서 구하시기는 어려울 겁니다.
어렵기 때문에 불소는 넣지 않고, 여하튼 가지꼭지, 자일리톨의 기능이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팁을 뭐 말씀해 주실까요?
저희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자일리톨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단맛이 있습니다. 저희가 단맛을 내는 이제 설탕이 있는데 그 설탕 같은 경우에는 치아에서 살고 있는 뮤탄스균이라는 충치 우식균이 그 설탕 당분을 먹고 이제 치아와 함께 이제 썩게 되는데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당으로서 자일리톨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 자일리톨은 그 뮤탄스균이 먹지 못하는 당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세균들을 굶어서 죽이게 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탕의 대체물로 아주 각광을 받는 게 바로 자일리톨이라는 얘기고요. 당 성분이 있지만 그러나 이거는 충치를 발생을 뭐 저해하고 뮤탄스균이 확장이나 증식을 억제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기능이기 때문에 오늘 가글의 제제에도 자일리톨을 넣었다, 이런 말씀 하셨습니다. 예, 다 된 건가요?
네, 지금 다 되었습니다.
야, 와, 향이요. 향이 이거 지금 먹어도 되네. 그죠?
네.
왜? 자일리톨도 있고 소금도 있고 차도 있고. 앞으로 닥터 이엘의 그 방향은 어떤 방향으로 연구가 진행될 것 같아요?
저희는 <clears throat> 저희 환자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더욱더 친환경적이고 안전한 제품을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효과적인 제품으로 고객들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가글 만들기를 이렇게 한번 우리 닥터 이엘에서 해봤는데요. 정말 너무나도 간단하고, 제가 하나 또 궁금한 게, 이거 합쳐서 비용으로 따지면 얼마 정도, 이거, 몇 번을 또 만들 수 있고, 이 대략 그거 한번 생각 한번 해보셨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또 이걸 몇 번을 만들 수 있을까요?
지금 요 가지꼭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구입하기로 이제 10,000원 밑으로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요 가지고 지금 이렇게 5개에서 6개의 꼭지를 가지고 물을 끓였을 때 저희가 이 안에 있는 양으로 봤을 때는 한 20번에서 30번 이상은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소금은 다들 집에 있으시니까요. 집에 있는 소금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자일리톨 같은 경우에도 요즘은 자일리톨도 되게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으니까요. 혹시 집에서 만드실 수 있다고 하면 시중에서 사는 거보다도 싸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거의 500원 안쪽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500원? 500 다 해서 이렇게 해봤자 500원도 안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건강한 또 자연스러운 가글, 오늘 좋은 또 이렇게 경험과 좋은 또 가글을 소개를 받았습니다. 우리 닥터 이엘치과 잘 지켜봐 주시고요. 특히 닥터 이엘은 성장 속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8년 전에 우리가 이 연구소를 개설을 하고 그동안 좀 많은 힘든 그런 난관도 있었지만 지금 러시아에서 굉장히 수출도 많이 하고 굉장히 매출이 급상승해서 국가에서도 정말 수출 많이 하는 기업으로 잘 이렇게 눈여겨보는 그러한 닥터 이엘을 저는 자부심을 느끼고요. 국민들이 더 건강하고 국민들이 또 구강 건강에서 해방되는 그 날까지 우리나라의 이러한 치아 사랑과 구강 건강 사랑을 우리 닥터에서 세계적으로 펼쳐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열심히 할 그런 예정이니까 지켜봐 주시고, 여러분들도 가지꼭지물 가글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들었던 그 천연 그 가글 지금 만들었던 그거를 제품화를 한 건데, 이건 뭐냐면요, 무알콜 제로 가글이에요. 알코올이 없는. 아까 보이죠? 자일리톨, 거기다 스테비아까지 넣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가지물로 만든 건 아니고요. 이 가글 해보면 향이 굉장히 탁월해요. 또 사이즈도 탁, 어디 여행 가거나 어디 집에서 가방 속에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손 하나의 그런 사이즈로 저는 이걸 되게 즐겨서 가글을 합니다. 우리 닥터이엘에서 만든 이 제품도 한번 구입해 보시고 한번 써 보시면 좋겠어요.